대박인데? 곱도리탕이랑 전골 둘 다 좋아.
어, 나도 둘 다 좋아.
어.
<laughs>
이거 이 분 정도 끓이셨다가 몇 개 필요하세요?
난 하늘색.
아, 그럼 우리 이렇게 나누자. 그래. <laughs> 제가 한 잔 드리겠습니다. 어, 나.
찰랑찰랑. 생일 축하해.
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 아니야? 어, 넣는 거 맞아. 나 안 따라 먹어?
이게 뭐야?
저 옆자리로 옮겨도 괜찮을까요?
고기 나오면 저희 해드릴게요.
네.
뭐? 말했어, 뭐 말했어?
확실히 시계 기능을 하는 거.
어, 맞아, 맞아. 계속 켜놓으니까.
그래서 어쩌라고.
응. 학교라냥. 어?
어, 이따 지금 잘 안 들려서 그러는데 이따 집에 가서 전화드려도 될까요? 네, 이따 연락드릴게요.
왜?
진짜 엄청 부드럽다. 애교심이라기보다는 좀 과에 대한
아, 보고 있었네.
됐어? 어. 막자. 너무 맛있겠다. 느껴주는 거야.
응.
막았어. 엘리베이터가 있었는데.
저거. 다 샀어?
엄마랑 나랑 마스크 똑같이 하고 있네? 응? 몰랐는데. 동영상 찍다 알았어.
잠시 후 주정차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.